사십 대 남성분, 본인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했습니다. 복부 비만, 고혈압이 있어 약을 복용하지만 약으로 혈압 조절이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정말 당황스러운 건 술을 입에도 대지 않는데 병원에만 가면 지방간이라고 술을 먹지 말라고 한다는 것입니다. 얼굴에 붉은기가 돌아 마치 술 마신 사람처럼 보였고 주변에 오해가 있을 만도 할 것 같았습니다. 뱃살도 줄이고 혈압도 줄이고 싶은데 술 끊고 운동만 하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. 너무 답답하다며 하소연을 했습니다. 문제는 당독소였습니다. 당독소가 높고 소화효소 부족으로 단백질 분해가 잘 되지 않아 염증 반응을 일으켰으며 내장지방 비율과 인슐린 수치가 높았습니다. 이 환자는 탄수화물 과다 섭취로 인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었던 것입니다. 장내 에너지 흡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탄수화물을 섭취하던 중 항체가 생겼고 갑상선을 공격해 염증이 된 것입니다. 근본 원인인 저위산증을 해결하기 위해 장내 염증을 잡기 시작했습니다. 바로 장 디톡스입니다. 몸의 착각을 일으켜 노폐물을 에너지원으로 쓰게 만드는 장 디톡스로 건강을 해결해 갔습니다. 술도 마시지 않았는데 지방간 진단을 받은 환자분, 이웃집닥터 김혜연을 만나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. 내 몸에 있는 질병의 근본 원인을 치료하세요.